생각보다 밝다. 생각보다 밝은 베이스 컬러를 써줘야 된다. 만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흔히 그림 그릴 때 사용하는 금색 그런 거를 베이스 컬러에 넣으면은 금속이 생각보다 되게 어둡게 나올 거예요. 여기 구리를 섭스에서 제공하는 섭스텐스 페인터에서 이거를 제공을 해요. 근데 베이스 컬러가 보면 이 색입니다. 이 색. 되게 생각보다 자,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는데 확실히 다른 거는 요 팔 부분을 보시면 돼요. 팔 부분. 얘는 지금 이쪽을 바라보는 것만 흰색이 나왔기 때문에 양쪽이 다 흰색 부분이 있죠. 근데 얘는 왼쪽에 있는 것만 흰색이 됐기 때문에 절반을 기준으로 하이라이트랑 근데 개념이 좀 달라요. 하이라이트가 살아있다라기보다는 물론 그 필터 직접 만들어서 import하는 방법 어드밴스 시간에 배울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요. 질문이 없네요. 생각보다. 초보자가 듣기엔 어려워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기본 이론이란 게 다 그래요. 그리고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쉽게 설명한 거라고 저 스스로는 생각을 하고요.